주간 도전 노트, 맞아요. 도전 주간 노트.
음. 간다 그러면 일주일.
네, 하시죠.
쉣.
오, 씨. 어, 여러분, 저희가 연말 프로젝트 겸 한번 처음으로 일을 저질러 버렸습니다.
일을 좀 내, 내버렸습니다. 내, 내년에 새알깨 또 활동할 거 노트 그냥 저 있을 거 생각하다가 저희가 여태까지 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노트를 만들어서 이번에 노트를 어 이제 텀블벅이라는 플랫폼에 판매를 딱 육 일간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
네. 펀딩 사이트에서 오늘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팔일 수요일이고요. 마감 날짜는 크리스마스 이브. 이 새알깨 주간 도전 노트라고 저희가 명명했고요. 디자인들은 아직 실물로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어, 지금 막 디자인들 막 들어가, 좀 들어 보이시죠?
시안만 있는.
지금 늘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. 표지가 표지 보이시죠? 표지 있고 넘기시면 예, 프롤로그가 있어요. 프롤로그에 작은 짧은 글귀들 넣었죠.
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이제 거기서 읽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그 본문 내용 가시면 돼요. 텀블벅
동기들, 선물 동기 이런 것도
선물도, 선물도 드리거든요. 스티커, 뭐 배지 막 이런 거 다 다양하게 드리니까 그런 거 보시면서 관심 있거나 저희를 응원해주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다면은 후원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오케이, 그러면 오, 수고하세요.
꼭 부탁드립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